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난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사무실 컴퓨터를 접속해서 예, 간단하게 일을 보는 거. 예, 사람이 살다 보면은 예, 간단한 걸 가지고 사무실 나갈 수도 없고, 물론 이제 큰 뭐 공기업이나 큰 회사에서는 이런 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조그맣게 오 인 이상의 자영업자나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죠. 저는 지금 이 부분을 굉장히 오랫동안 썼는데, 제가 쓰는 거는 뭐냐면은 피씨 애니프로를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번 사무실 컴퓨터를 접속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정으로 내는 돈은 이천이백 원. 자, 피씨 애니프로를 클릭하고, 그다음에 로그인을 예, 클릭한 다음에 아이디를 누르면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아이디 패스워드가 나오죠. 그럼 여기에서 연결을 눌러서 실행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엑스이 파일을 예, 누르면은 예, 바로 컴퓨터를 예, 접속하도록 예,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이 전반적으로 얼마나 걸리냐. 자, 제가 전 사무실에 아, 모니터가 이제 두 대인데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예, 마음대로 이제 문서도 열 수 있고, 뭐 어떤 동영상을 렌더링 할 수, 렌더링 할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파일을 예, 퍼올 수도 있고, 예, 여기서 줄 수도 있고, 예, 아주 편리합니다. 예, 그래서 어, 뭐 휴일이나 뭐 퇴근한 후에, 후에 예, 간단한 업무를 진행하기에는 예, 더없이 예, 좋은 기능이 아닌가 예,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마음 먹고 접속하는데 시간이 뭐 적어도 뭐 아무리 많이 걸려도 십 초 이상 걸리는 경우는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예, 피씨 애니프로를 사용하는데 팀 뷰어나 또 이것저것 또 다른 예, 프로그램들이 또 있습니다. 또 무료로 사용하는 것도 있는데 뭐 이천이백 원 절대 아깝지 않고 예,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아, 우리 집에서 사무실 원격으로 또한 뭐 이거를 뭐 휴대폰에서 이렇게 접속하는 것도 예, 가능합니다. 뭐 차 타고 가다가 잠시 서서 예, mailing을 한다든지 예, 뭐 여러 가지 그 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이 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별난 유튜버였습니다.